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가 느끼는 이 불안감이 실은 누군가의 돈벌이가 되고 있다면요? 오늘 바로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늦은 밤, 다들 잠든 시간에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을 볼 때가 있잖아요. 잠은 잘 안 오고 그냥 무심코 유튜브를 켰는데 알고리즘이 이끄는 대로 영상을 하나둘 보다 보니까 어느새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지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화면을 보면요, 온통 이런 자극적인 제목들 뿐이에요. 마치 대단한 전문가가 경고하는 것처럼 들리죠? 대한민국 원화, 곧 휴지 조각 된다. 불안한 마음에 스크롤을 좀 더 내려보면 공포는 더 커져요. 제2의 한국전쟁 발발 임박.
그리고 마침내 국가 부도 확정이라는 썸네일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거예요. 와, 이거 남들은 모르는 엄청난 진실을 나만 알게 된 건가? 하는 그런 착각이랑 거대한 공포가 동시에 확 밀려오죠.
하지만 여기서 제가 좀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 숨겨진 진실을 발견한 게 아니에요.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비즈니스 모델 안에서 그저 상품으로 소비되고 있을 뿐입니다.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볼까요? 도대체 누가 왜 이런 불안감을 팔아먹고 있는 걸까요?
그 중심엔 바로 사이버 렉카가 있습니다. 우리 왜 교통사고 나면 제일 먼저 달려오는 견인차, 렉카 있잖아요. 딱 그거예요. 어떤 논란거리가 터졌다 하면 사실 확인? 그런 거보다 일단 자극적인 제목이랑 썸네일로 사람들 시선부터 확 끌어모으는 거죠.
우리가 아는 일반 언론이랑 이 사이버 렉카를 비교해 보면요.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돈을 버는 방식에 있어요. 특히 슈퍼챗 같은 실시간 후원금. 이게 정말 무서운 건데 시청자의 감정을, 그 순간의 분노나 공포를 바로 돈으로 바꿔버리는 거거든요. 진행자가 더 맵고 더 자극적인 말을 할수록 실시간으로 막 돈이 터져 나오니까 이 사람들은 극단적인 주장을 멈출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네, 이들의 핵심 전략, 한마디로 공포를 상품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게 왜 먹히냐면요. 우리 뇌가 원래 그렇대요. 좋은 소식보다는 나쁘고 위협적인 소식에 본능적으로 더 확 꽂히는 거죠. 이걸 부정편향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한국 경제 곧 망한다, 이런 제목을 보면 나도 모르게 그냥 클릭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이 숫자 하나로 딱 설명이 됩니다. 수십억 원. 이게 뭐냐면요. 일부 정치 채널이나 경제 망한다는 채널들이 슈퍼챗으로만 벌어들인 돈이에요. 결국 여러분의 불안감이 누군가의 통장을 두둑하게 채워주고 있었던 거죠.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어요. 이런 영상을 한번 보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유튜브 알고리즘이 여러분을 필터 버블이라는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가둬버려요. 계속해서 비슷한 영상만 추천해주니까 나중에는 다른 의견이나 객관적인 사실을 접할 기회 자체가 사라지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회색빛 감옥 안에서 우리는 대체 뭘 빼앗기고 있는 걸까요?
첫 번째는요, 가장 현실적인 거죠. 바로 여러분의 돈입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세대별 반응이 정말 뚜렷하게 갈려요. IMF 외환위기를 직접 겪었던 중장년층은 원화가 휴지 조각 된다는 말에 공포를 느끼고 금이나 달러를 막 사모으고요. 반면에 헬조선에 지친 젊은 세대는 에이, 어차피 망할 세상인데 뭐 코인으로 한방 노리자 하면서 초고위험 투자에 뛰어드는 거죠.
이런 불안감이요, 정말 이상한 현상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편의점에 있는 금 자판기가 막 품절 사태를 빚고, 곧 국가 부도 나니까 이걸로 대비해야 한다는 말에 속아서 주식 리딩방 사기로 전 재산을 날리기도 하고요. 또 어차피 이번 생에 집 사긴 글렀는데 하면서 홧김에 시발 비용으로 돈을 퐁퐁 써버리는 일도 많아졌죠. 두 번째로 우리가 빼앗기는 건 어쩌면 돈보다 훨씬 더 소중한 걸지도 모릅니다. 바로 관계예요.
생각해보세요. 곧 전쟁 나니까 달러 사둬야 한다는 부모님과 오빠, 그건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예요 하는 자녀. 이런 다툼이요, 이제는 그냥 명절날 말싸움 정도로 안 끝나요. 심하면 가족끼리 아예 연을 끊는 경우까지 생깁니다. 결국 이 필터 버블이라는 게 우리 사회의 가장 작은 단위인 가족까지 무너뜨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은 가장 교묘한 방식으로 우리의 마음의 평화를 훔쳐갑니다. 매일같이 폭망이다, 전쟁난다, 위기다 이런 단어들만 보고 듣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우리 뇌는 세상을 실제보다 훨씬, 훨씬 더 위험하고 무서운 곳으로 여기게 돼요. 이걸 비열한 세상 증후군이라고 부르는데요. 결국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소소한 기쁨 같은 건 다 잊어버리고 세상이 그냥 온통 잿빛으로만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불안감은요, 아주 극단적인 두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해요. 하나는 통제할 수 없는 세상이 두려우니까 내 몸이나 시간이라도 완벽하게 통제해야겠다 하면서 강박적으로 사는 갓생. 다른 하나는 이 위험한 세상에서 차라리 도망치겠다 하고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은둔형 외톨이. 이 둘 완전 정반대처럼 보이죠. 하지만 사실은 불안이라는 똑같은 뿌리에서 자라난 동전의 양면 같은 거예요.
자, 그럼 이 알고리즘이 만들어낸 회색빛 감옥에서 우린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할 수 있습니다. 첫째, 알고리즘의 사슬을 여러분 손으로 직접 끊어내는 겁니다. 나에게 공포를 파는 채널들, 과감하게 구독 취소하고 알림도 끄고 이 채널 추천 안함 버튼을 꼭 누르세요.
둘째, 현실 세계로 돌아오세요. 스마트폰은 잠시 내려놓고 진짜 친구를 만나고 가족이랑 밥 함께 먹고 밖으로 나가 산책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항상 질문을 던져보세요. 지금 나의 이 두려움으로 돈을 버는 사람은 대체 누구지? 하고요.
그들은 여러분의 불안과 공포를 연료 삼아서 돈을 법니다. 이제 그 비즈니스 모델에서 우리가 탈퇴해야 할 시간이에요. 마지막으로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의 불안은 지금 누구의 현금 인출기가 되고 있습니까?